나는 18이다.
야, 김서아.
어, 뭐야. 서준이 너 어디 가?
아, 그냥 너 있길래 왔지. 너 어디 가?
아, 공부하러 도서관 가려고. 같이 갈래?
그럴까? 같이 가자. <laughs>
왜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나도 이거 잘 뭐야?
어, 뭐야, 너네. 너네 어디 가?
이거 뭐 도서관 가라고 했지. 야, 너네 또 야자 찔라 그러지?
당연하지. 아, 우리 배달 시켜 먹을 거야.
아, 이거
우리 학생이니까 이왕이면 든든하게 밥을 먹고 살아야지.
오늘은 안 돼. 몇 번째야. 오늘은 공부하잖아.
아, 왜?
공부해야 되긴 해. 야, 너도 공부해. 야, 나 간다. 야, 가자. 안 알려줄 거야?
뭐를?
좋아하는 사람.
비밀이야.
너무한 거 아니야?
사실 없어.
거짓말.
진짠데.
뭐해? 야, 나 배고파.
나도.
조용히 좀 하자, 얘들아. 여기 도서관이잖아.
그래, 얘들아, 조금만 참자.
나 진짜 배고픈데.
떡볶이 시켜 먹자.
야! 사진 찍고 먹어. 아, 가서 찍고 먹어. 다 퇴근한다.
야, 잠깐만. 너 그거 스토리 올리게?
아!
아니 스토리 올리면 애들 다 알잖아.
맞네. 역시 전교 1등.
뭘 전교 1등이야 이게.
야, 너 다르다.
아니, 그런 것도 몰라. 잘 먹겠습니다.
서아야, 쌤들이 내주신 숙제 다 했어?
응? 어?
어? 그게 뭔데?
아, 그거 아니고 꿈 관련돼서 선생님들이 적으란 거예요.
응.
아, 그거 그 정답은 없으니까 뭐지? 뭐 다 자유롭게 써오라 했던 그거?
어, 그거 맞아.
정답은 없으니까 그냥 자유롭게. 누가 그랬다. 세상엔 정답이 없다고. 누가 그런 말을 했는진 모른다. 다만 다른 누군가는 정답이 없다던 세상에 정답을 정한다. 그럼 또 다른 누군가는 그 정답을 맞춰야만 한다.
서아야?
어, 어.
아니, 과제 다 했어?
아, 그게.
응.
아니 무슨 보고서를 써오래. 아니 종이가 언제적 감성이야? 아니 아날로그도 아니고.
아, 원래 그래, 원래 약간.
아마 정답을 맞춰야만 하는 또 다른 누군가가 나인 듯하다. 정답이 없다면서 이미 정해져 있는 정답은 날 더 조여온다. 과연 너는 내 정답일까?
모의고사 잘 봤어?
정답은 정답이 정답이
응?
아, 많이 틀렸어. 정답이 없다던 세상.
정답은 몇 개 틀린 거야?
7개.
어, 잘 맞는데? 야, 너무 기죽지 마. 그냥 모의고사잖아.
난 그냥이 아닌데. 넌 그냥, 그냥이구나.
너 3개 틀렸다며.
어떻게 알았어?
애들이 말해준대.
어, 진짜?
너가 내 정답일 줄 알았다.
야, 근데 안 알려줄 거야?
좋아하는 사람?
어.
너.
하지만 너는 나에게
아, 나? 야, 그럼 사귀자.
우리 친구하자. 똑같이 친구.
잘못된 답이다.
나 과제 다 못하고 나온 거라 먼저 갈게 서준아. 내일 학교에서 보자.
야, 잠깐만. 무슨 일이지?
우리는 친구잖아.
내 마음의 병에 너가 가득 찼다.
아니, 친구하지 말자.
아니,
가득 차서 깨져버렸다.
친구 해줘.
나는 18이다. 18의 첫사랑이 끝내 사랑이 되지 못했다. 누가 그랬다. 세상엔 정답이 없다고. 누가 그런 말을 했는진 모른다. 다만 다른 누군가는 정답이 없다던 세상에 정답을 정한다. 그럼 또 다른 누군가는 그 정답을 맞춰야만 한다. 아마 정답을 맞춰야만 하는 또 다른 누군가는 나인 듯하다. 재작년 초겨울이었어. 빨간 목도리를 하고 있던 너가 아직도 선명하더라. 그렇게 너는 나의 첫사랑이 됐어. 그치만 너와 나의 세상은 너무 달라 보이더라. 그래서 그 뒤로는 다시는 못 볼 줄 알았는데 고등학교에 오니까 너랑 같은 반인 거 있지. 그래서였을까? 난 우리의 세상이 이어졌다 믿었고 기꺼이 너의 세상으로 건너가기로 결심했어.
야.
우리는 날이 갈수록 가까워졌고 난 내 첫사랑이 사랑이 되리라 믿었어. 그치만 아, 내 답이 틀렸네.
너에게 전하고 싶었던 말은 그런 게 아니었어.
쌤, 안녕하세요. 선생님, 미술선생님 지금 바빠서 그런데 이것 좀 제가 갖다 놔서.
처음 너를 봤을 땐 별 생각이 들진 않았어. 그냥 아, 그림 잘 그리는 애. 그 정도였어. 그런데 문득 어느 순간부터 너가 자주 보이더라. 나는 너가 미치도록 부러웠어. 날이 갈수록 조여가는 나와 달리 넌 자유로운 새 같아 보였거든. 그래서 너와 나의 세상이 다르다고 생각했어. 근데 너와 나의 세상은 별반 다르지 않아 보이더라. 한동안은 널 잊고 지냈어. 너가 나에게 남아있을 정도로 큰 의미는 아니었거든. 하지만 너는 나를 서서히 물들였어. 물 섞인 예쁜 수채화 물감처럼. 너와 가까워질수록 너가 좋아졌어. 당연히 너가 나의 정답일 거라 생각했고 그렇게 넌 내 마음의 병이 조금씩 채워졌어. 그치만
서아야, 이번에 1등을 놓쳤더라.
네?
어, 몰랐어? 이번에 서준이가 1등 했잖아.
서준이요?
아, 몰랐구나. 나는 서준이가 너한테 당연히 말한 줄 알았는데.
너가 좋은 만큼 너가 미워졌어. 서준아, 제발 내가 더 이상 널 미워하게 만들지 마. 그리고 좋아하게 만들지 마.